안녕하세요. 미세스부입니다. 우리 부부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결혼 후 줄곧 월세로 거주를 하고 있는데요. 월세를 선택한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무엇보다 자산을 부에 더 투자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신혼집을 어디에서 시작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특히 빌라나 오피스텔처럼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주거 형태라면 더욱 선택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부부가 경험한 오피스텔, 아파트, 빌라의 장단점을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며 거주지의 컨디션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만 해주세요. 우리 부부는 연애 때부터 결혼 후까지 만 삼 년 동안 강남역 인근 오피스텔에서 거주했어요. 사업체가 강남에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위치가 결정되었는데요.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 구십만 원, 전용 열한 평이었습니다. 월세로 거주하기에 보증금 부담이 크지 않았고 월세도 감당할 만한 수준이었어요. 물론 오피스텔의 위치, 컨디션, 커뮤니티 시설에 따라서 가격 차이는 상당히 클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의 장점으로는 첫 번째, 초기 비용이 적게 든다입니다. 오피스텔의 가장 큰 장점은 풀옵션 제공이라는 점인데요. 결혼할 때 보통 가전과 가구를 새로 마련하는데 오피스텔에서는 기본적인 가전가구가 제공되기 때문에 결혼 비용을 절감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가전가구를 직접 사지 않고 풀옵션으로 사용해보니까 꼭 새 제품을 사야 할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덕분에 나중에 두 번째 집으로 이사를 할 때도 부담 없이 중고 가전과 가구를 구매하자라는 결정을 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장점으로는 아파트 수준의 관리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피스텔에서는 상주 관리인 경비원, 청소 담당자 등이 있기 때문에 쓰레기 관리, 건물 보수, 주차 관리 등이 체계적으로 운영이 돼요. 이 덕분에 거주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오피스텔의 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로 불특정 다수의 외부인 출입이 많다입니다. 오피스텔은 주거뿐만 아니라 사무실 용도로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낯선 외부인의 출입이 잦고 보안이 다소 취약한 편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 유행 당시에는 밀폐된 실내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는 외부인들이 많아 스트레스를 받았던 경험도 있었습니다. 강남 역삼 지역의 경우 코인 다단계에 불법 업체들이 입주하는 경우도 많아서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오가는 것도 불편한 점 중에 하나였어요. 이게 우리가 오피스텔을 떠나게 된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두 번째 단점으로는 공간이 협소하고 프라이버시가 부족하다입니다.
대부분의 오피스텔은 스튜디오형 원룸 구조예요. 부부가 함께 생활을 하다 보면 가끔은 개인 시간을 가지고 싶을 때도 있는데 그럴 때 각자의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어려운 점이 있었고요. 또한 손님이 방문하면 침실과 거실이 한눈에 다 보이기 때문에 공간 분리가 되지 않아서 불편한 상황도 종종 생겼습니다. 물론 요즘은 방과 거실이 분리된 오피스텔도 많지만 이런 곳은 월세가 비싸서 아파트 월세와 비슷한 수준이더라고요. 결론적으로 풀옵션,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면 오피스텔을 추천해드리고 싶고 보안, 부부 사이의 프라이버시가 중요한 분들한테는 비추천하고 싶습니다. 저희 부부는 오피스텔에서 삼 년 거주 후에 구축 아파트로 이사를 했어요. 아파트에서 가장 만족했던 점은 주거단지의 분위기였는데요. 이전 오피스텔과는 달리 입주민들이 서로 인사를 나누고 동네 분위기가 따뜻했어요. 정말 내가 주거단지에 살고 있구나 하는 느낌이 들었죠. 물론 요즘은 아파트랑 오피스텔이 함께 있는 곳들도 있죠. 아파트의 장점으로는 첫 번째, 관리사무소 운영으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겨울철에 눈이 오거나 기온이 급격히 떨어질 때 미리미리 대비해 주셔서 너무 좋았고요. 주차 공간이 넉넉해서 지인들이 놀러와도 주차 걱정 없이 초대할 수 있었습니다. 단지 내 보안 관리 또한 철저히 이루어지고 있어서 만약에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더욱 마음을 놓으실 수 있겠죠? 두 번째로 이사가 편리하다입니다. 아파트는 사다리차가 진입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서 이삿짐을 옮기는 과정이 수월했어요. 이게 은근히 이사를 자주 하는 저희로서는 신경 쓰게 되는 부분이더라고요. 아파트의 단점으로는 첫 번째, 관리비 부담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체계적인 관리를 받는 만큼 관리비가 상대적으로 높죠. 하지만 가격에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다들 납득하실 수 있는 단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구축 아파트의 경우 노후화 문제가 있습니다. 저희가 살던 아파트는 팔 층인데도 불구하고 각종 벌레를 만날 수 있었고요. 녹물도 기본이었어요. 결론적으로 주거 환경과 보안이 중요한 분들에게 아파트를 추천하고 싶은데 월세와 관리비의 부담이 높다는 점을 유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월세로 거주하면서 투자금을 모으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아파트는 좋은 선택지가 아닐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 부부는 삼십 년 된 구옥 빌라에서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신축 빌라에서도 살아봤기 때문에 구축과 신축 경험을 모두 공유해 볼게요.
빌라의 장점으로는 첫 번째, 관리비 부담이 별로 없습니다. 빌라는 아파트처럼 관리비가 많이 나가지 않아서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난방이나 전기세도 아껴서 사용하면 조절하기가 쉽고 공용시설 유지비도 적게 들어요. 두 번째로는 가장 저렴한 거주 비용입니다. 우리 부부는 서울 서초에서 보증금 삼천만 원, 월세 백오십만 원에 거주 중인데요. 같은 지역의 아파트와 비교하면 훨씬 저렴한 수준입니다. 특히 신축 빌라의 경우 깨끗하고 컨디션 좋은 곳도 많아서 잘 찾으면 아파트에서 거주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게 지낼 수 있다고도 생각해요. 빌라의 단점으로는 첫 번째, 주차 공간이 부족하다는 점인데요. 신축 빌라의 경우 주차가 가능한 곳들도 있지만 이마저도 이중 주차를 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서 불편함을 겪을 수 있습니다. 우리 부부는 주차가 아예 되지 않는 곳에서 거주 중이고 차를 사용하지 않아서 괜찮지만 차를 꼭 소유해야 하는 신혼부부는 이 부분이 참 마음에 들지 않을 것 같아요. 가급적 서울을 거주하신다면 차를 없애는 방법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점으로는 엘리베이터의 유무입니다. 빌라의 경우 구축은 엘리베이터가 아예 없는 경우도 더러 있고 신축 빌라의 경우에도 엘리베이터가 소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용할 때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 부부는 아직 젊기 때문에 오르내리는 것이 어렵지 않아서 엘리베이터가 없는 빌라에 거주하고 있지만 조금 더 나이가 들고 계단 이용이 힘들어지면 그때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으로 이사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최대한 비용을 절약하고 싶은 신혼부부라면 빌라가 최고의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빌라에 살면 벌레가 많지 않냐는 질문들도 많은데요. 저희는 빌라에 살면서 지금까지 벌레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오히려 이전 아파트에서 돈벌레나 집게벌레들도 목격했었기 때문에 아파트라고 다 깨끗하고 빌라라고 무조건 벌레가 많은 것은 아닌 것 같아요. 빌라는 거주 만족도가 떨어진다고 생각하기보다는 다양한 매물을 찾아보시면서 선입견을 깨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오피스텔, 아파트, 빌라에 거주하면서 느꼈던 장단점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저의 경우에는 작게 시작해 조금씩 더 좋은 집으로 옮겨가는 재미로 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만약 우리 부부가 처음부터 너무 좋은 집에서 살았다면 이사를 해야 할 때마다 욕심을 많이 부렸을 것 같기도 하고요. 구독자님들은 월세로 첫 신혼집을 고른다면 어떤 곳에서 거주하고 싶으신가요? 영상이 도움되셨기를 바라면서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 영상 끝!